일체장단은 오금주기를 하며 소고를 치는데 점점 빠르게 연주합니다. 칠체장단은 시작할 때 소고를 한번 친 후 왼손을 들어 머리 위로 들고 오른손은 등 뒤로 보냅니다. 장단에 발을 맞추지 않고 잦은 걸음으로 뛰듯이 나아갑니다. 삼채장단은 발을 맞추고 소고의 면을 바꿔가며 칩니다. 소고의 위치가 배, 가슴, 얼굴, 머리 위로 움직이며 소고를 칩니다. 별달거리 장단은 삼채장단 연주법과 동일합니다. 사설을 할 때 양팔을 위로 들어 움직입니다.
올해도 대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네.
인사굿 장단은 꽹과리의 첫 박을 듣고 소고를 한 번씩 친 후 인사를 합니다.